국어 빼고는 다 일은 나오고 있는데
모의고사는 그래도 대부분 일 등급이 나오는 것 같긴 하고
모의고사는 일단 다 일 등급이긴 한데 이제
수능 고인물들이 모인 고등학교를 찾는
갓반고 감별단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최고의 수학 배분 시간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입시 사이트에 의하면 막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의 문제는 이십 분 컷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들도 있는데요. 과연 이 수학 고트들이 모인 학교에서는 오 분 동안 학생들이 몇 문제를 풀 수 있을지 알아보러 왔습니다.
오늘 도전해볼 고등학교는 바로 이곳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서울대 진학순위 사 순위, 그리고 의대 진학순위 사 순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수능 만점자를 배출한 학교이기도 합니다.
와.
대박이죠?
아니, 갓반고 챌린지 첫 판부터 자사고라니 공기가 다른데요? 과연 중동고등학교 학생들은 오 분이라는 라면 호로록 하면 끝날 것 같은 이 짧은 시간 동안 몇 문제나 풀 수 있을지 매우 기대됩니다.
그럼 보러 가보실까요?
고고링! 어, 학년과 자기 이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중동고 이 학년 김리우입니다.
수시 내신 등급이나 모의고사 등급 여쭤봐도 될까요?
내신은 한 이 점 오 정도 나오고 있고 정시로는 국어 빼고는 다 일은 나오고 있는데
오, 중동고에서 자, 하루에 공부 시간이 어느 정도 되나요? 수능 시간.
학원 없을 때는 여덟 시간?
와, 좋습니다.
벌써 삼십오 초 만에 칠 번을 달리고 있습니다. 풀이도 안 쓰고 지금 암산으로 풀고 있어요.
다 푸셨나요?
근데 검토 좀 하고.
자, 삼 분도 안 되는데 벌써 스물다섯 문제 다 푸셨습니다. 뒤에 문제 있는 줄 모르고 지금 다시 십육 번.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그래프를 그리고 있습니다.
정말 잘 풀어요. 십,
십, 구, 팔, 육.
칠, 육, 찍어오세요, 찍어오세요. 일.
네.
자, 여기까지. 문제 난이도가 어렵진 않았죠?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지금 시간이 쪼들리다 보니까 좀 긴장해가지고 실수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 중동고 라이벌 학교 있어요?
어, 휘문 아닐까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중동고 이 학년 다니고 있는 한유진이라고 하고요. 모의고사는 그래도 대부분 일 등급이 나오는 것 같긴 하고 수시는 원래 이 점대로 시작을 했다가 현재 사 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라이벌 학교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휘문이죠, 그래도.
이길 자신 있으신가요?
저희가 딱죠.
중동고 나온 분들 중에 최고 아웃핏이 누구예요?
저희 마동석 형님.
진짜요?
네, 중동고십니다.
준비 시작! 벌써 다섯 문제 풀었습니다.
와.
풀이를 쓰지도 않고 지금 암산으로. <laughs>
아직 열 문제를 남은 상황에서 학생 지금 입을 이렇게 쓰담쓰담.
지금 아무리 본인이 배운 문제여도 긴장되는 상황 속에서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와,
어렵나요? 어렵나요? 아, 그냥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네.
전, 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수능이라고 생각하고 수능 때 과연 멘탈 나갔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한 번 더 하죠.
아니요.
십, 구,
마지막 한 문제! 오, 한 문제 더!
이, 일.
이, 일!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문제 체감상 어떠셨나요?
초반에는 쉬운 줄 알았는데 점점 갈수록 시간 많이 걸리는 문제들이 꽤 있어가지고 오 분 내에 풀긴 되게 어렵다고 생각했어요.
혹시 목표 대학 있으신가요?
혹시 대학 어디인가요?
아, 맞춰보세요.
저는 고려대.
학년, 나이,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열일곱 살 중동고등학교 일 학년 하우윤이라고 합니다.
학교의 수시 성적과 모의고사 성적 어떻게 나오시나요?
우선 수시 성적은 그래도 나름 일 점대고 뭐 학교 안에 열 손가락 정도는 드는 것 같고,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중동고의 수학 천재. 중동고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우수한 선생님들과 또한 뛰어난 학생들이 함께 모여서 좋은 공부 분위기가 있는 게 저희 학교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총 문제는 스물다섯 문제고요. 준비, 시.
가봅시다. <gasps> 자, 무슨 시작하자마자 바로 일 번 문제 동그라미 찍고 넘어갔습니다.
암산 일 초 컷인가요?
아, 잠시만요. 지금 식을 안 쓰고 있거든요?
암산으로 다 풀고 있어요.
자, 사 번 돌파했고요. 아니, 지금까지 식을 단 한 글자도 쓰지 않았습니다. 아니, 식을 안 쓰세요. 혹시 이 친구 원래 수학 잘하시, 잘하나요?
정시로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니, 근데 달라요. 저보다 수학 백 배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저보다.
역시 수학 경시는 아무나 나가는 게 아니구나 싶네요.
자, 중동고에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괴물입니다, 괴물! 제가 이렇게 수학을 했다면 저는 서울대 정치외교학부에 당당하게 입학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아쉽네요. <laughs> 네, 아직 삼 분도 안 됐는데 벌써 이십 번대까지 진입을 했어요.
정시로. 이 정도면은 다 풀고 검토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진짜 빨라요. 식 쓰는 속도가 진짜 빠릅니다.
지금 마지막 문제까지 도달했어요. 아까 넘긴 문제가 두 문제 있었죠. 그것까지 충분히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십, 구, 팔, 삼, 이, 일.
구, 팔, 삼, 이, 자, 고생하셨습니다.
그만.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옆에서 보시는데 진짜 감탄밖에 안 나왔습니다. 정말
진짜 너무 빨라요.
더 잘 봤어야 되는데 이게 아이패드도 너무 낯설고 해서.
경쟁 학교가 몇, 몇몇 있죠.
네.
휘문고라고 알고 있는데 혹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휘문이 경쟁 학교였나요?
아!
걔네는 고딜반?
학과 자기 이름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중동고등학교 이 학년 이연준이라고 합니다.
자, 평소 학교 성적이 어떻게 되시는지 모의고사 수시 기준 말해주세요.
아, 모의고사는 일단 다 일 등급이긴 한데 이제 내신은 뭐 놀아가지고 노코멘트 할게요.
목표하시는 대학이 어디신가요?
아, 근데 목표는 크게, 크게 잡아야 될 것 같아서 바로 서울대.
당연하죠.
<laughs>
와!
오케이, 오케이.
어, 무슨 과 희망하시나요?
저 수학교육과.
오!
오.
수학교육과를 희망하는 학생이 수학 문제를 풀어 나왔습니다.
아, 혹시 하루에 순공 시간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삼 학년 되면 공부하려고 해서 아직은 한 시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자, 혹시 이 고등학교는 이길 수 있다는 라이벌 고등학교가 있나요?
아, 근데 중동고는 항상 휘문고. 휘문고는 무조건 이기죠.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봅시다.
시작!
가보자. 저 미래 서울대 수학교육과 학생 기대가 됩니다.
고려대 사범대 들어와도 제가 밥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집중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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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점 지금 가속도가 붙고 있는데요. 십 번 구간 돌파했습니다. 피디님, 저도 참여해서 기프티콘 얻고 싶어요.
해보세요.
<laughs> 저는 감히 손끝 엄두도 내지 못하는, 손이 지금 바들바들 떨려.
아이, 나 패드로 안 해봐가지고
긴장하지 말고 심호흡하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날씨가 선선하고 수학 문제 풀기 딱 좋은 날씨인데요.
오늘 삼십삼 도예요. 저희 지금 죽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도 이십 번대 진입을 했어요.
<laughs> 다 못 풀 것 같네요.
<laughs>
그래도 휘문고 학생들보다 많이 풀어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팔, 한 문제 더!
네.
뭐, 이거 모르면 찍어도 됩니다. 오, 사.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중간에 막 손이 막 떨리시던데 혹시 많이 긴장하셨나요?
타임 어택으로 하니까 좀 빡세네요.
음.
긴장돼가지고 좀 더 잘 못 푼 것 같아요. 웬만한 천재 아니고서는 다 못 풀 것 같네요.
다음에 휘문할 때 휘문 앞에 와가지고.
도발하면 개처 맞을 것 같아가지고.
아, 학년과 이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중동고등학교에서 이제 삼 학년으로 다니고 있는 이민규라고 합니다.
네, 고등학교 삼 학년 등장했어요.
혹시 학교에서의 자기 수시 성적과 모의고사 성적 공개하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제가 잡아드릴게요.
수시는 오 등급 정도 나오고 모의고사에서는 사 등급, 삼 등급 정도 나옵니다.
네. 좋습니다. 혹시 각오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못하긴 하더라도 최선을 다해 풀어보겠습니다.
역시 이게 갓반고의 마인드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오 분 수학 문제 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저는 이런 학생들 진짜 너무 멋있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도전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쉬운 일이 아닌데,
사실 저한테도 어려운 수학 문제입니다. 아무래도 삼 학년이라서 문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
사실 이 학년, 삼 학년이 단어는 똑같아도 삼 학년이 훨씬 어렵거든요, 문제가.
아, 다르죠.
지금 또 떨리고 덥고 카메라 돌아가고 저희가 옆에서 떠들고 있는데 문제 푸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문제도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제가 옆에서 살짝 봤는데 어 이거? 저 오 분 안에 절대 못 풀어. 십오 문제도 빡세.
지금 삼 분 삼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중동고 학생들이 집중력이 다르네.
자, 마지막 십 초 카운팅 곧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찍어도 괜찮습니다.
십, 구, 삼, 이, 일.
구.
네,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너무 멋있었습니다. 혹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원래도 수학을 잘 못하긴 하는데 어렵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멋있었습니다. 진짜로. 하이파이브! 네, 이렇게 중동고에서 오 분 수학 챌린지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학교에서도 이 기록을 깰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언제든지 수학 챌린지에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아래 링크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가 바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다음 학교 갑니다. 휘문고!